드셔. 아까 찍었어야지, 지금 찍냐. 맛을 평가해줘, 누나.
엄청 시원해.
더, 하나 더해.
뜨거워.
아,
오, 이게 뭐야, 이게? 이게 털레기야?
시원하지?
털레기.
어머.
어때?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지?
어, 너무 맛있네. 어, 이거 뭐야?
이게 새우가 민물새우지, 이거. 민물새우가 들어갔어.
와.
도현아, 물고기는 잡혔지?
안 잡혔다.
네네, 사장님. 네.
아, 여기는 산지렁이, 저번에는 갯지렁이 써서 잘 됐는데 산지렁이 써서 안 되나 봐.
내가 이따 우체국 가야 되니까 가서 사가지고 올게.
아, 아, 할 것 같다.
뭘 사요?
보리새우 같은데, 이거?
깜짝아.
보이세요?
어우야, 나 깜짝
어.
예.
놀랐다, 야, 너. 아.
예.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.
어머, 어머.
올 때 사가지고.
야, 이거 너희 판다고?
가게 옆에 가게를 하나 더 하려고 하는데, 이거 이제 주가 이거랑 보리비빔밥 두 가지.
너무 괜찮은데? 나 보리, 나 요즘에 꽂혔어. 너무 괜찮은데?
청국장이랑 보리비빔밥이랑 얘.
야, 너무 괜찮은데? 너무 괜찮아. 어머, 너무 괜찮은데?
근데 이거 단가가 만만치 않겠는데? 보리새우에, 표고에.
잘 맞추겠지. 일단 마시면 돼.
나요. 아.
음.